안녕하세요, 파워후킹입니다. 어, 오늘 여기 나온 곳은 음, 아까 여기 입석다리라고 어, 뒤에 보시면은 수문이 있어요. 수문이. 어, 입석갑문, 입석갑문이라고 하는 것 같은데, 청하다리를 가다가 지, 그 청하다리 지나가다가 여기가 되게 좋아 보이더라고요. 여기 지나갈 때 항상 그 낚시하시는 분들이 붕어 이제 대낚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늘 패스했었거든요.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전부 차가 돼 있어서 안 됐었, 항상 패스했는데 오늘은 별로 없습니다. 그래서 한번 자, 우샤. 자, 시작부터 퍽 하고 때려주면은 좋겠지만은 제가 버즈베이트로 시작하면서 항상 오, 베이트 피시는 굉장히 많아요. 굉장히 많습니다. 일단 이 앞에는 돌이에요. 지금 보여지는 이런 돌들이 안쪽까지 쭉 깔려 있습니다. 오늘은 좀 일찍 나와서 어, 열 시, 열 시에 왔습니다. 자, 이렇게 됐으면 음, 이쪽에서 안쪽부터 여기도 뭐 이렇게 앞쪽도 그렇지만 뒤쪽 같은 경우는 음, 어, 쭉 석축이 쭉 저 끝까지 이어져 있는 걸로 봐서 여기만 훑어도 어, 나쁘진 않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긴 합니다. 어, 저 옆에 보이는, 저 앞쪽에 보이는 다리가 청하다리예요. 그리고 원래 저기를 가려다가 여기가 있어서 와봤는데 괜히 왔다는 생각이 막 이제 들려고 합니다.
오케이, 오케이. 오, 오호, 뭐지? 이 배스? 배스. 오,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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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오, 사이즈 나쁘지 않아요. 빵이, 우와, 빵도 좋고. 안돼. 음, 털리지 말자. 오, 빵이 그냥 일단 좋습니다. 빵빵한 거 봐. 예, 크게 될 놈이네, 크게 될 놈이야. 빵빵하네. 일단 배스 확인은 했어요. 어, 이곳에서. 어, 이곳에 있는 현재 배스는 오, 되게 실해요, 진짜. 근데 이제 피딩이 끝난 시간이라서 끝나고 난 다음이라 그런지 배들은 배가 이렇게 되게 빵빵하고 그래서 그런가? 일단 이쪽에 여기서 나와서 앞에서 이렇게 쑥 꺼지는 여기 물골이죠. 이쪽도 물골 라인을 통과할 때 바람 때문에 말소리가 들리려나? 물골 라인을 통과할 때 음, 나왔어요. 오! 뱀! 저 뱀! 뱀 지나가요, 뱀. 저 꽃뱀이라고나? 일로 온다. 오지마. 오지 마라. 오지 마라. 아이고, 입질. 입질 놓쳤어. 저 뱀 신경 쓰느라고 입질 들어오는 거 빠졌어요. 자, 일로 오지마. 오지 말라고. 저리 가. 가라고. 가. 와, 이 뱀이, 어우, 생각보다 굉장히 커요. 올해 들어서 이렇게 뱀을 보는 거는 처음이에요, 처음. 와, 한 번도 뱀을 안 봤는데. 저리 가. 저쪽으로 오지 말고. 그렇지. 가라. 아, 신경 쓰여서 못 하겠는데? 계속 일로 오고 있었는데 안 쳐다봤으면 바로 옆에 왔을 때 잘못해가지고 제가 승질을 건들면 오우, 물 것 같아요. 꽃뱀이 유혈목과라 어, 독이 있다고도 하고 없다고도 하는데 모르겠어요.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안 물리는 게 최고 좋겠죠. 간다.
어, 여기는 숭어 밭입니다. 숭어가 너무 많아요. 이렇게 숭어하고 강준치가 많으면 배스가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수심이 얕어. 오케이. 우샤! 우와! 우와! 오, 진짜 커. 오! 터지면 안 된다. 우! 우와! 따! 우! 뭐냐? 오메! 이야! 야, 줄 터지면 안 되고. 아따, 이거 놓치면 나 운다. 어? 놓치면 울어. 제발, 제발. 힘 좀 빠져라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. 진짜 안 돼. 그대로 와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우와. 이야, 진짜. 쩐다. 와. 드디어 한 마리 했습니다. 여기서. 와. 오반은 엄청나게 떨었네, 내가. 빵은 굉장히 좋아요. 이쪽에서 물이 흘러 내려가요. 물이 흘러서 이렇게 내려가는데 그쪽 물골에서 넘겨서 가라앉히고 바닥을 찍은 다음에 긁어 올 때 요 앞에 돌이 있거든요. 돌에서 기둥 앞쪽으로 지나오면서 돌에 탁 부딪히는 순간 탁 들었는데 그냥 먹고 그냥 끌고 갔습니다. 쭉. 힘이 와 어마어마하고 했는데 아, 뭔가를 잡을 때 아우 왜 이렇게 오버가 심한지. <laughs> 지금 시기 뭐 배스 찾아다니는 게 어우, 어려운 것 같아요. 아, 오케이. 오씨, 우와, 이야, 오, 어, 오, 오, 우와, 힘 좋다. 오, 힘 좋아. 이야, 어우, 아, 팔 아파. 오, 야, 빵도 좋고 힘도 좋습니다. 오, 안 돼, 터진다. 우와, 어, 털지 말고. 오, 다운. 아, 오, 살짝 설 걸렸네. 오, 안 돼. 너는, 어, 이놈은, 어우, 많이 잡혔었던 놈인가 봐요. 여기저기 입 주변에. 야도 빵이 나쁘지 않아요. 사이즈는 한 삼자 후, 오! 뱀이다, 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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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뱀 올라온다.
에이씨, 제가 어, 아까 첫 캐스팅에서 제가 이쪽으로 던졌을 때 뭔가 좀 물살을 확 가르면서 제가 던진 쪽으로 이동을 했어요. 그래서 혹시나 물까봐, 물까 했는데 물지는 않고 말았거든요. 그래서 안쪽보다 완전 바짝 붙은 안쪽보다 살짝 바깥쪽으로 던져서 못 끌어오니까 끌어오다가 제자리에서 살살 달달달 하다가 쓱 드는데 입질이 툭 하고 한번 들어왔어요. 다행히 어, 위턱 위에 살짝 걸렸는, 살짝 걸렸는데 이것 이번에도 안 털려서 오, 다행인 것 같아요. 이쪽도 보면은 바닥이, 바닥권이 뭐 살짝 돌들이 군데군데 바깥쪽으로는 군데군데 돌들이 있습니다. 아이, 걸렸어. 아, 이런 돌, 돌이 있어요. 이제 마무리로 이쪽 훑고, 훑으면서 하고, 원래 이제 반대쪽까지 쭉 해보려고 했, 했는데요. 반대쪽까지 다 훑어보려고 했는데 오늘 일찍, 일찍 나온 만큼 좀 피곤해서 일찍 들어갈 것 같습니다. 입질. 아, 입질 살짝 하고 말았어요. 어, 오늘도 이제 여기까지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어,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일교차도 굉장히 심하고 그래갖고 감기에 잘 걸릴 수가 있습니다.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 안녕히 계십시오.